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. 남을 위한 기도. 우리는 흔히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덕담을 하기 마련인데 스승께서는 복은 받는 게 아니라 지는 거라고 했다. 복은 넓게 보는 것이기에 받는 게 아니라 두루두루 살펴 베풀면 절로 좋은 일이 생긴다는 해석이 맞다. 구체적인 행위가 아니어도 괜찮다. 기도할 때 내가 아는 사람들 모두가 잘 되기를 바라고 그들 모두가 건강하고 그들이 소원하는 게 이루어지기를 빌면 놀랍게도 내겐 엔도르핀이 넘치도록 생긴다. 미운 사람을 위해 억지로라도 한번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보라. 따뜻한 천사의 마음을 경험해볼 수 있다. 당신의 하루를 응원할게요.